안녕하세요. 스물네 시간 축구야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리빙 레전드이자 주장인 손흥민 선수는 개인적으로도 팀의 주장으로서도 우수한 리더십을 발휘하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최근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서의 실망적인 경기 후에도 토트넘으로 복귀하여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에게 사우디 리그와의 이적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어떠한 이적 제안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손흥민 선수에 대한 재계약 제의를 준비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팔 년 전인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팔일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로의 이적을 결정하여 한국 축구의 역사에 길이 남을 서막을 썼습니다. 이후 팔 년 동안 토트넘에서 통산 삼백구십사 경기에 출전하며 백오십칠 골과 팔십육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마시마인으로서 토트넘 역사상 최다 득점 티오피원에 올랐을 뿐 아니라 아시아 선수로서 프리미어리그에서 통산 백 골을 넘어섰으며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타이틀까지 획득하여 한국과 아시아 축구의 최강 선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팔 년 동안 꾸준한 활약과 월드클래스의 성과를 거두면서 계속해서 장기 재계약을 통해 팀에 남았습니다. 이에 토트넘은 그의 공로를 치하하기 위해 주장과 완장을 부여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한국 축구뿐만 아니라 영국 현지에서도 레전드로 인정받고 있으며 그의 존재는 한국과 토트넘의 팬들에게 소중하고 위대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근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팀의 주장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팀 전체적으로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 아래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으며 그의 개인적인 성과도 빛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팀 분위기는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 아래 긍정적으로 발전하고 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사우디 리그와의 이적설이 나기도 했던 손흥민 선수에 대해 그 어떤 제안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며 이제 일 년 앞으로 다가온 손흥민 선수에 대한 재계약 제의를 하게 될 것이라는, 그리고 재계약 가능성이 거의 확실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불안정한 계약 상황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에 대한 어떠한 제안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소식통은 풋볼 인사이더에 전했다. 삼십일 세의 그는 여름 이적 시장을 앞두고 사우디 프로리그 클럽들과 폭넓게 연결되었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마지막 연장 계약을 체결한 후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런던 북부 클럽과 계약되어 있다. 그러나 한 고위 소식통은 풋볼 인사이더의 스퍼스가 한국 국가대표팀 선수인 손흥민과의 새로운 계약을 논의하기 위해 여름에 공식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앉을 것이라고 말했다. 릴리 화이트와의 재계약에 대한 그의 관심을 가늠하기 위해 이미 비공식적인 논의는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손흥민은 사우디 클럽의 관심 속 토트넘 새 계약 논의 중이다. 손흥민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여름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난 이후 토트넘의 주전 골스코머러가 되는 책임감을 갖게 됐다. 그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캠페인에서 모든 대회에 걸쳐 이십삼 번 출전하며 열두 골 육 도움을 기록했다. 이는 칠월 삼십이 세가 되는 포워드는 이번 시즌 시작부터 주장 완장을 차고 있다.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에 바이엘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에 입단했고 그 클럽에서 삼백구십오 경기에서 백오십칠 골을 넣었다.
그는 해리 케인과 지미 그리브스에 이어 클럽 역사상 세 번째로 많은 골을 넣었다. 이 양발잡이 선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로도 백이십이 경기에 출전해 마흔네 골을 기록했다. 토트넘과 손흥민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휘 아래 프리미어리그 순위에서 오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사 위 아스톤 빌라와는 승점 오 점 차이가 난다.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사우디 클럽 등의 관심을 완전히 차단할 것이며 손흥민 선수와의 장기적인 재계약을 제안하여 합의에 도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삼십일 세에 접어든 현재로서는 팀을 옮기는 것보다는 토트넘에서 레전드로 남는 것이 더 나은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 선수를 매우 신뢰하며 토트넘은 콘테 시절에 비해 상당히 발전하고 있는데 이에 손흥민 선수도 토트넘에서의 미래를 기대할 만한 시즌을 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따라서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토트넘을 떠날 시점은 이미 지나간 것으로 보이며 레전드로서 토트넘에서 은퇴하는 것이 가장 좋은 커리어 마무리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반드시 토트넘 캡틴으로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고 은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